13주차 1교시입니다. 오늘은 상악 우측 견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외형으로 봐서 첫 번째로 그 상악 우측 견치의 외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째로 외형에서는 최대 풍융부를 이렇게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해부학적으로 봐서도 그렇고 임상에 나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그 최대 풍융부는 보면은 순면에서 봤을 때 치경 3분의 1, 그 다음에 우각 쪽으로 봤을 때 근심 우각, 그 다음에 원심 우각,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여기 풍융부가 세 군데가 이렇게 나오죠. 견치의 이 외형에 봐서 이 치관 길이는 10mm입니다. 10mm. 치관 길이는 10이고 요 길이입니다. 요 길이. 그 다음에 근원심, 우리가 흔들 이야기는 폭으로 이야기하죠. 폭은 7.0, 폭은 7.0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치경의 근원심은 5mm입니다. 이렇게 잘라 봤을 때 여기가 7mm고 여기가 5mm입니다. 5mm. 그 다음에 치경만곡이 봐서 여기 만곡입니다. 근심에 봤을 때는 요 길이가 2.5, 요 옆에서 보는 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치경만곡은 근심은 2.5이고 그 다음에 원심은 1.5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1mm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나고, 이 근심의 최대 풍융부는 절단 3분의 1 부분, 여기 3분의 1 부분과 그 다음에 중앙 3분의 1, 중앙 3분의 1, 그리고 경계 부위에 상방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이 원심의 최대 풍융부는 절단 3분의 1과 그 다음에 중앙 3분의 1, 중앙 3분의 1, 요 경계 부위에 상방으로 이렇게 최대 풍융부가 근심 쪽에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나가 있고, 원심 쪽에, 이 원심 쪽에 요 근심 쪽에, 여기 원심 쪽에 최대 풍융부는 이렇게 절단 3분의 1 부위와 중앙 3분의 1 부위에, 중앙 3분의 1 부위에 경계 부분 하향에 이렇게 하방에 있고, 요거는 근심면은 이렇게 상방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이 순면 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보입니다만서도, 여기 이제 원심이나 근심 쪽으로 가면은 이런 모양이 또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데 여기 순설경 그 순측하고 설측, 요게 이제 그 8mm, 8mm고, 그 다음에 여기 순설경은 7mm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여기 최대 풍융부죠. 최대 풍융부고, 이쪽 그 직경 쪽에서는 7.0, 7.0이고, 그 순측의 최대 풍융 부위는 여기를 봤을 때, 그림상으로 봤을 때 직경 이렇게 3분의 1, 3분의 1 중앙입니다. 중앙이고, 그 다음에 설측의 최대 풍융 부위는 직경 3분의 1 중앙입니다. 이렇게 중앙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절단부 이쪽을 한 3mm 정도 두껍게 합니다. 두껍게 해서 튀어나온 요 순설 그 중앙융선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중앙융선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위에서 보면은 그 전치 중절치나 측절치 마찬가지입니다만서도 요 부분, 이 절단면 부분을 칼날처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으로 절단 쪽에 봤을 때는 이 근원심 있죠. 이 근원심보다는 이 순설경이 더 큽니다. 위에서 봤을 때, 절단 쪽에서 봤을 때. 해서 요 수치라든지 이 폭이라든지 이런 걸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알고 계시면은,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아마 그 적용하시기가 좀 편할 겁니다. 편하고, 여기 나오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서도 여기 나오는 이 치경만곡은 결국 이 치경만곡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치경만곡, 근심에서는 2.5, 원심에서는 1.5 이렇게 나눠진다는 걸 염두에 두십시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뭐 설명을 드리고 하는 게 실습 시간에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인원도 많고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설명드리기가 시간도 촉박하고 해서 오늘 이렇게 그 비대면 수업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치수라든지 이런 거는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은 치관 길이에 봤을 때는 1mm, 그 다음에 근원심 폭을 봤을 때는 7mm, 0.7이겠죠. 0.7mm. 요걸 이제 정확히 치수를 아셔야지만큼은 작업하시기가 편합니다. 편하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좁아지죠. 여기에 봤을 때 근원심 폭이 7mm, 요거 일직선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각이 지겠죠. 그래서 이쪽 그 치경부의 근원심 폭은 5mm 해서 요게 거의 이렇게 이제 삼각형 비슷하게 이렇게 이루어지죠. 이루어지고, 치경만곡은 여기 치경만곡입니다. 이 치경만곡, 요 치경만곡. 그러니까 이쪽 근심에서 봤을 때는 이 만곡이 여기에 그 치경 쪽에 수평으로 이렇게 껐을 때 요 높이가 근심 쪽에는 2.5이고 원심 쪽에는 1.5입니다. 그러니까 양쪽으로 보면은 이 치경만곡 높이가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조각을 하실 때 그 정확한 치수를 재어 가지고 근심하고 원심하고 이렇게 길이가 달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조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그 최대 풍융부, 앞에서 수면에 봤을 때는 이 풍융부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선을 3분의 1을 해놓고 원심면이나 근심면에서 봤을 때 3분의 1을 이렇게 끄면은 아마 여기 최대 풍융부가, 근심 최대 풍융부가 나올 것입니다. 아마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 근심 풍융부 말입니다. 풍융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원심 최대 풍융부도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를 하시고 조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전치 쪽에서는 거의 중절치, 측절치, 견치 이쪽으로는 보시면은 거의 그 설명이 비슷합니다. 모양만 다르지, 치수하고 모양만 다르지, 깎는 순서는 거의 똑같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고, 나중에 이렇게 완성을 해서 위에서 봤을 때는 이 폭대로 해놓으면은 이렇게 근원심보다는 순설경이 순측 설측경이 더 이렇게 큽니다. 크기 때문에 그 점 그렇게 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외형 1에서 최대 풍융부를 정확히 아셔야 되고, 다음 외형 두 번째에 있어서는 우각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각. 그러니까 이 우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중절치도 그렇고 측절치도 그렇고 우각에 나오는 우각을 형성할 수 있는 그 미리수를 앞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외형 두 번째 이 우각에서는 이 절단을 1mm 두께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살표를 이렇게 형성을 합니다. 화살표를 이렇게 형성을 해서 그 다음에 그 순측에 이 반을 잘라 봤을 때 중앙융선을 만들 정도로 이렇게 형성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형성을 하시고, 설측도 마찬가지로 한 2mm 정도, 2mm 정도 이렇게 중앙융선을 이렇게 형성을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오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그 정면, 그러니까 순측으로 봤을 때는 그 2mm 절단을 사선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2mm 절단을 사선으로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3분의 1로 해서 앞서 말씀드린 풍융부를 정확히 지으셔 가지고 풍융부, 절단 쪽 풍융부, 그 다음에 치경선 풍융부를 이렇게 만들어서 표시를 하시고, 다음에 2mm, 2mm를 측정을 하셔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깎아냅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깎아내면은 거의 3번 순면 모양이 나오겠죠. 3번 순면 모양이 나오고, 근심측은 둥글게, 둥글게, 여기 보면은 그 이쪽 근심측에 봤을 때는 그 둥글게 이렇게 최대 풍융부를 형성을 하시고, 원심측도 마찬가지로 둥글게, 살짝 둥글게 이렇게 최대 풍융부를 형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절단을 둥글게, 여기 이 절단을 둥글게 해서 여기 첨두, 그러니까 교두정을 형성을 하시고, 요거는 치아를 3번 치아를 2등분 했을 때 이렇게 중앙에 이렇게 최대 풍융 정점을, 교두 정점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만들어 주셔야 되고, 그 그러니까 원심 우각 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화살표를 해서 근심과 마찬가지로 절단 쪽에 이렇게 화살표를 해서 1mm 정도의 두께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깎아줍니다. 깎아주고 마찬가지로 순척 2mm 정도 사선, 순척 여기 2mm, 그 다음에 설척 2mm 정도 여기에 표시를 해서 여기 나오는 요 중앙 융선을 만드셔야 됩니다. 만드셔야 되고, 여기 앞에 설명드린 근심측과 원심측을 둥글게 하라는 그 우각 둥글게 이렇게 하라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깎다 보면은 이렇게 각이 생기죠. 이 각을 생기면은 이 교두정점 부분이나 근원심 부분, 이 각점 부분을 이렇게 살짝 살짝 해서 둥글게 이렇게 깎으면서 최대 풍융부를 형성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본래 보는 치아 중에서 보면은 근심이고 원심이고 그 다음에 순척, 설척 보면은 1단계, 2단계를 해서 이렇게 각이 졌는 모양이 나오지만서도 마지막 완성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전부 다 둥글게 나오죠. 근데 이 둥글게 나오는 걸 가지고 너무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막 심하게 깎는다든지 이렇게는 하시지 말고 이렇게 각이 져 있는 우각을 살짝 살짝 둥글게 만든다는 그런 의미로 조금씩만 이렇게 깎아 주시면은 이런 둥근 우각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각진대로 이렇게 놓아두지 마시고 최대 풍융부 쪽을 최대한 살리는 걸 생각을 하셔가지고 각이 졌는 부분을 조금씩만 이렇게 깎아 주시면은 둥글게 이렇게 모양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책에서도 보면은 1단계, 2단계까지 뭐 한 3단계까지 보면은 각이 이렇게 점점 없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1단계, 2단계 조절을 하면서 방금 말씀드린 이 각진 부분, 이 모든 각진 부분들을 조금씩만 이렇게 둥글게 깎아 주시면은 모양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나게 되어 있고, 특히 이 치경부 쪽에는 말씀드린 풍융부, 최대 풍융부 쪽으로, 최대 풍융부에서 치경 쪽으로 이렇게 내려갈수록 둥그러져야 되겠죠. 각이 둥그러져야 되겠고, 중절치나 측절치에서 절단면에 봤을 때 어제 그 설명드린 점선 쪽에 이렇게 보면은 그 모양의 가에는 가쪽은 이렇게 실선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점선이 되어 있죠. 점선이 되어 있는 그쪽 부분이 설측이 됩니다. 해서 뒤로 갈수록 이렇게 좁아지죠. 좁아지기 때문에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조정을 하시면은 이 상악 우측 견치에 우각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절단을 그 1mm 두께로 해서 절단 쪽을 1mm 두께로 해서 이렇게 화살표를 만듭니다. 화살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반을 잘라서 보면은 이쪽 이쪽 같이 결합이 되는 것 같으면은 아마 요 모양이 나올 겁니다. 나오기 때문에 3분의 2분의 1로 순면에 봤을 때 분할을 해서 이 중앙을 이렇게 표시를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깎으면은 그 견치의 모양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오게 되어 있고, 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우각 마지막 설명 한번 더 드리면은 이 우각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각이 져 있을 때, 조금씩만 이렇게 둥글게만 표시를 해주면은, 이렇게 둥글게만 표시해주면은 이쁜 절단 모양이 아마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이렇게 그냥 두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평소에 하시던 대로 각만 이렇게 져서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요걸 좀 더 모양을 내기 위해서는 이 치수의 관계가 있도록 둥글게 이렇게 깎아 주시면은 그 상악 우측 견치의 외형 우각이 이렇게 형성이 될 것입니다. 아마. 다음에 이 외형에서 처음에는 상악 우측 견치 외형에 제일 첫 번째로는 풍융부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이렇게 우각을 형성을 해줘야 됩니다. 우각을 형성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외형 세 번째에 있어 가지고 그 치경 3분의 1, 요 치경 3분의 1과 그 다음에 중앙 3분의 1에 여기 경계 지점, 여기 경계 가설적으로 이렇게 꺼놓은 경계 지점 있죠. 요것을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고, 여기 보이는 그 외형 있죠. 외형 여기 깎지 말고 살짝 이렇게 오목하게 만들면은 아마 여러분들 그 책에서 나오는 그 순면 모양이죠. 순면 모양이 둥글게, 치경 쪽은, 외형선 이쪽은 살짝 이렇게 둥글고 이렇게 오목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치아가 마찬가지지만서도 1번도 그렇고 1번에서 7번까지 그 전치에서 구치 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외형으로 와서 순면, 전치 같은 경우에는 순면이나 그 다음에 그 순면 쪽이나 안 그러면은 뒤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둥글고 허리라고 표현을 할게요. 치경부 쪽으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짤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짤록하게 되어 있고, 구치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buccal이나 lingual 부위에서 봤을 때, 협측이나 설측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면은 그 치경부 쪽은 그 풍융부 밑으로 아마 이렇게 짤록하게 이렇게 내려왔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앞으로 여러분들 그 wax-up하고 할 때 보면은 거기를 깎고 안 깎고에 따라서 이 크라운 모양이 굉장히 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 강조를 하는 게 그 치경부 쪽 순측이나 설측이나 그 다음에 buccal이나 lingual 쪽에서 봤을 때 허리를 이렇게 짤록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 크라운 보기가 훨씬 <clears throat> 이쁩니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구치 쪽에서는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짤록하게 들어가 있죠. 치경부 쪽으로 내려갈 때마다 이 부분이 명확하게 짤록하게 이렇게 들어가야지만큼은 크라운 모양이 확실히 외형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살아납니다. 살아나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석고 조각을 하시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신경을 조금만 더 쓰시면은 크라운 모양이 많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참조를 해서 그 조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3번에 있어 설면 조각 보면은 이게 이제 그 설면 쪽에서 받는 그 모양입니다. 봤을 때 이쪽 AB 요걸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그 근원심 측을 이쪽 근원심 측을 그 중앙 3분의 1, 중앙 3분의 1 부위는 이쪽 부위 말입니다. 여기는 이제 둥글게 제작을 하시고, 이쪽 부분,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는 직선에 가깝게 이렇게 쭉 내려주시고, 이 절단부는 그 전치나, 전치가 아니고 그 중절치나 측절치와 똑같이 이 칼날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쪽 뒤쪽을 이렇게 둥글게 파서 형성을 해준 다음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아마 이렇게 끝나는 이렇게 끝나는 그 부위가 제가 이렇게 실습 시간에 봤을 때는 많더라고요. 해서 중절치, 측절치도 마찬가지고 이 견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둥글게 형성을 해서 여기를 칼날 부분, 그러니까 이게 그 원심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2분의 1로 나눠지죠. 2분의 1로 나눠지면은 여기를 중앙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을 깎고, 이렇게 둥글게 형성했는데 이 부분을 여기 깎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절단 쪽에는 이 칼날 부위를 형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표면 처리하고 주파조는 그 앞에서 말씀드리는 그 중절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그러면은 절단 모양인데, 예? 절단 모양인데 이렇게 내려와서 골짜기를 형성하고 다시 올라오면서 융선을 만들고 다시 내려와서 골짜기를 만들고 이렇게 형성을 해주면은 아마 별 애로사항 없이 이 부분이 절단 이 부분이 이렇게 형성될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그 외형으로 봤을 때 앞서 말씀드린 그 풍융부라든지 우각, 그 다음에 경계지점, 여기 경계지점, 이 경계지점이 결국은 뭔가 그러면은 이 풍융부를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 풍융부를 이렇게 풍융부를 표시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렇게 참조를 하시고, 설면 조각 할 때, 그 다음에 순면 쪽에 조각을 할 때 이쪽 치경부 쪽은 오목하게 둥글게 이렇게 형성을 한다는 걸 염두에 두십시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도 그 치경부 쪽에 봤을 때 각을 지어 놓은 거하고 앞서 하항 6번 구치를 보여드린 그 치경부 쪽에 짤룩한 면을 형성 하나 안 하나 따라서 크라운 모양이 크게 이렇게 좌우가 됩니다. 협설측으로 봤을 때, 아니면은 순측, 설측 쪽으로 봤을 때 크라운 모양이 이렇게 완전히 달라지니까 거기에 중점을 두시고 여러분들께서 조금 신경을 써서 조금 더 둥글게 만들어 주시면은 아마 크라운 모양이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마 확 이렇게 달라질 걸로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이 그 실습 시간에 보고 하면은 거의 다 뭐 어느 정도는 그 치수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신경을 많이 쓰셔 가지고 모양도 이제 어느덧 잡히고 이렇게 되는데, 마지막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서도 둥근 면, 그러니까 이렇게 각지고 한 이런 면을 이렇게 각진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소화를 못 시켜서 크라운 모양이 조금씩 뒤떨어지고 하는데, 풍융부 쪽이라든지 치경부 쪽이라든지 둥글게 만들 수 있는 자리는 둥글게 만들어 놔야지 이 크라운이 형성이 됩니다. 형성이 되고 자연스러운 맛이 나고 이렇게 되니까 둥글게 처리할 부분은 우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점적이 되겠죠. 그 둥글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하고, 치경부, 풍융부 밑으로 내려오면서 각진 부분이 거의 없게끔 둥그러지게끔 조금씩만 이렇게 깎아 내려가시면은 아마 완벽한 크라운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고 여기 그 보면은 절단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여기가 이제 그 뭐라 그러니까 이 중앙선이고 나머지 설측의 참저 원심이라든지 근심 이쪽 절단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또 견치가 한껏 아마 더 살아날 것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듯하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깎아 놓는 것보다는 해보시면 알지만서도 이쪽 순면 쪽에 풍융부라든지 모든 이런 부분을 너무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살리려고 막 이렇게 깎으시지 마시고 조금씩만 살짝 살짝 그 눈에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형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만 굴을 만들고 풍융부는 풍융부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생각하셨던 것보다는 크라운이 훨씬 더 눈에 보이게끔 아마 외형 자체가 그렇게 형성이 될 것입니다.